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2024년 4월 25일 목요일 함께 묵상할 본문은 신명기서 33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말씀은 신명기 33장 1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에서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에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아름빛교회 성도님들, 하루를 시작하며 혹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바이블 키트를 찾아 묵상하시는 그 마음과 열정을 응원합니다. 묵상을 나누기 전에 먼저 시편 25편의 몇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니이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은밀한 일, 비밀한 언약이 바이블 키트와 말씀을 묵상하는 저와 아름빛 성도님들에게 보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4월 25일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신명기 33장은 모세의 유언이 담긴 축복입니다. 신명기의 끝자락입니다. 모세는 이제 백성들을 향하여 마지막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주목하여 살펴보고자 하는 지점은 도입부의 내용인데요. 모세는 각 지파들을 언급하며 그들에게 허락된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앞서 축복의 시발점과 축복의 대상 그리고 축복의 근거를 마지막으로 강조합니다. 이 본문을 통하여 살펴본 모세의 축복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전달되길 소망합니다. 죽음을 앞두고 가나안 목전에서 율법을 재차 전달한 모세. 그는 이제 각 지파들을 향하여 축복의 메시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세의 축복이라고 표현하고는 있지만 사실 다 인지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한 여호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말이죠.
축복의 출발은, 축복의 시발점은 어떠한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모세는 그러한 점을 2절과 3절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는 구체적인 장소를 언급합니다. 시내산과 세일산 그리고 바란산이라고 말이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성도를 지칭하는 1만 성도라는 표현도 언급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이러한 장소들 그리고 성도들 가운데 오시며 일어나시고 비추시며 강림하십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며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백성을 향해 가까이 오시는 종교, 군림하기 위해서나 강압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 오시는 종교, 우리는 신이 인간을 열망하여 모든 것을 바치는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아름빛교회 성도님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까이 하심이 가장 큰 축복임을 기억합시다. 또한 그렇게 다가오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시내산과 세일산, 바란산 그리고 성도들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이라고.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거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땀과 눈물이 서려 있는 곳, 우리의 호흡과 숨결이 새겨 있는 곳에 하나님은 그저 지나치지 않으시고 그곳에 머무르시며 복의 근원이 되어주신다고 합니다. 굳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는지라 사랑이 필요한 한 여인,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기 위하여 그리로 지나가시는 예수님의 모습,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지나고 계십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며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에는 모세를 지칭하는 아주 독특한 표현이 하나 등장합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표현이 모세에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경의 최초로 이 표현이 사용된 곳입니다. 이 놀라운 표현은 이후 사무엘과 엘리야, 엘리사, 다윗 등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린 사람들에게 쓰여지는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모세를 통한 여호와의 축복을 받고 있는 백성들에게도 비슷한 표현이 등장하죠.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여수룬이라는 표현, 앞서 32장에서도 언급되어 이요한 목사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을 텐데요. 야곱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칭할 때 쓰는 애정어린 표현을 여수룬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해 사용하시는 애칭이죠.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애칭 여수룬, 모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들을 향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여수룬이라는 애칭은 하나님과 그 대상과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떠한 애칭으로 불리고 있으신가요? 잘 모르시겠다면 아가서를 펼쳐 보시겠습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이러한 애칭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관계로 여기고 계시는지 잘 모르시겠다면 스바냐 3장 17절을 봅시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애칭이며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모세만, 엘리야와 엘리사만, 다윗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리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거나 마무리하면서 한 번 더 기억하며 되뇌이면 좋겠습니다. 축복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끝으로 본문 4절과 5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제3자가 이렇게 소리칩니다. 새번역 성경의 번역입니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다. 이 율법은 야곱의 자손이 가진 소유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보물이다. 연합한 지파들이 모이고 백성의 지도자들이 모인 가운데서 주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셨다. 모세의 축복의 도입부는 다시금 주어진 율법에 대한 강조로 마무리됩니다. 야곱의 자손이 가진 소유 가운데 가장 으뜸가는 보물을 율법이라고 외칩니다. 그러면서 그 율법을 허락하신 주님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소리칩니다. 그런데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땅의 신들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율법과 제사는 한낱 의식에 불과한 행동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결국 그들은 사사기의 혼란을 겪으며 다음과 같이 평가받게 됩니다. 사사기 21장 25절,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율법을 소유하고 있다는 자만으로 인해 그들은 율법을 살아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교만으로 인해 그들은 여호와를 왕으로 모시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현장으로 가져와 봅니다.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대상인 우리를 향해 축복의 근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복음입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소식입니다. 설령 소유의 자만이 우리로 하여금 살아내야 할 말씀의 자리로부터 떨어지게 한 것은 아닌지, 설사 통행의 교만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주인이 아니라 종으로 전락하게 한 것은 아닌지, 말씀 앞에서 그리고 살아계신 우리 주 하나님 앞에서 마음과 생각을 점검해 봅시다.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축복의 대상인 우리를 향하여 축복의 근거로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는 태도, 말씀을 지키며 살아내는 태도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맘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축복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허락해 주신 축복의 근거, 말씀을 소유한 자로 멈추지 않고 살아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